일본에 아쿠타가와 류노스케라는 소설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서전처럼 쓴 글 어느 바보의 일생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의 친구 한 명은 발광했다. 그는 이 친구에게 어떤 친밀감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이 친구의 고독, 경쾌한 가면 뒤에 있는 고독이 남보다 갑절이나 몸에 사무치고 있음을 알기 때문이었다. 평전 전혜린에서 작가 이덕희는 말합니다. 어느 날 밤늦도록 술을 마시다 혜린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다. 평소 때 이를 악물고 쓰고 있던 고독과 우수를 은폐하는 쾌활의 가면을 취기로 인해 더 이상 지탱할 수가 없었는지도 모른다. 이덕희는 또 말합니다. 혜린과 나는 키에르케고르의 고백을 암암리에 공유하고 있었다. 나는 야누스와 같은 두 개의 가면을 지닌다. 한쪽은 울고 한쪽은 우는. 그리하여 사람들 앞에 나설 때 나는 재빨리 쾌활의 가면을 얼굴에 덮는다. 이들은 왜 고독했고 왜 쾌활의 가면을 썼을까요? 이덕희는 이렇게 말합니다. 혜린에겐 남에게 쉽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단순 소박함이 부족했다. 그녀의 영혼은 너무도 복잡하고 자의식은 괴로울 만큼 날카로웠다. 그림을 볼까요? 앞 시간에 감정의 양과 농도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A는 감정의 양이 많고 감정을 진하게 느낍니다. D는 감정의 양이 적고 감정을 진하게 느낍니다. 이제 기쁨이나 슬픔이나 분노나 우울 등의 개별 감정에 대해 생각해 보죠. D의 개별 감정은 유형별로 별 차이가 없을 겁니다. D는 감정의 양 자체가 적어서 감정에 대해 그리 관심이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A는 감정의 양이 많아서 주어지는 조건에 따라 감정의 활동성이 달라질 겁니다. 상상력이 발달했다거나 감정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많아진다거나 하는 조건 말이죠. 감정의 활동성이 커진 결과 감정이 분화되면 그 분화된 감정은 따로 이름을 얻을 만합니다. 미움, 적의, 증오, 혐오 하는 식으로 말이죠.
증오, 환멸, 절망, 공허, 비참. 기형도 전집에서 모은 이런 단어들은 A들이 이름 붙였을 겁니다. C와 D는 감정에 별 관심이 없고 B는 감정에 관심이 많기는 해도 저 정도로 강렬히 느끼지는 않을 테니까요. A 중에서도 감정의 활동이 가장 활발한 유형은 맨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 유형은 강렬히 느낀 감정에 상상을 더해 가만히 들여다보는 유형 중에서도 특히 불안에 취약한 유형일 겁니다. 불안 속에서 강렬히 느낀 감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부정적인 쪽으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유형 말이죠. 애초에 단순하기 힘들게 태어난 맨 오른쪽의 A가 자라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A는 불안 속에서 이루어지는 활발한 감정 활동에 더해 경험을 쌓고 지식을 쌓고 사고를 더했죠. 그 모든 것이 서로 영향을 주어 A의 내면은 더 복잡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D가 얼마 안 되는 자신의 감정 활동에 더해 경험을 쌓고 지식을 쌓고 사고를 더한 것과는 큰 차이가 납니다. 때문에 맨 오른쪽의 A와 D의 대화는 만족스럽게 이어지기 힘듭니다. 앞에서 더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혜린에겐 남에게 쉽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단순 소박함이 부족했다. 그녀의 영혼은 너무도 복잡하고 자의식은 괴로울 만큼 날카로웠다. 혜린이 바로 맨 오른쪽 A의 경우로 보입니다. 혜린이 말합니다. 가끔 몹시도 피곤할 때면 기대서 울고 위로받을 사람이 갖고 싶어진다. 나는 생후 한 번도 위안자를 갖지 못했다. 별로 가깝지 않은 친구 중에도 신상의 깊은 일까지 의논해와서 나를 당황케 한 케이스가 한둘이 아니었다. 그럴수록 내 내면의 마음의 갈등, 나의 괴로움이나 초조는 아무에게도 말 못하게 되고 만다. 누구나 다 괴롭게 사는 것인데 나까지 더 사람을 괴롭히고 싶지 않고 또 오해받을까봐 두렵기도 한 것이다. 혜린이 만족스럽게 이해받을 수 있는 상대는 어떤 사람일까요? 혜린의 유형에 가깝고 혜린처럼 경험과 지식과 사고를 통해 더 복잡해진 사람일 겁니다. 혜린은 여학생 시절 주애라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더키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애는 건조한 성품인 혜린과는 반대로 다정한 소녀였다. 둘은 별로 얘기는 안 했으나 늘 편지를 교환했다. 둘은 다 같이 인식에의 정열과 탐욕스러운 지식욕을 공유하고 있었으며 둘은 똑같이 작가를 지망하고 있었다.
혜린은 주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나의 영혼의 쌍둥이다. 너와 비교하면 모든 사람들은 너무도 비수하고 야비하고 불결했다. 주애는 대학 2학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갑니다. 덕희는 주애가 떠난 이후 혜린에게는 흉금을 터놓고 이야기할 참다운 벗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혜린은 자의식이 날카로워 쉽게 내면을 드러내기 어려웠습니다. 내면을 드러냈다가 오해를 받거나 제대로 이해받지 못하면 그대로 상처를 입기 쉬우니까요. 그래서 혜린은 고독해집니다. 누구보다도 강렬하게 느끼고 생각이 복잡하기에 이해받고 싶은 것이 많지만 웬만해서는 만족스럽게 이해받을 수 없는 사람이 느끼는 고독이죠. 기형도는 소설 환상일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넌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몰라. 대개의 인간들이란 자신이 어떠한 형식적 자극을 통해서만 고통을 당하는 듯이 생각하고 심지어 자신의 근원적 선험적 아픔까지도 단순한 몇 개의 이유들로서 도식화해버린다는 것을 나도 알고 있어. 그런 것들이 미치지 않는 곳에 내 생에 알 수 없는 비애가 있다. 형도의 알 수 없는 비애는 불안, 강렬한 감정, 상상력 같은 형도의 천성과 형도의 경험이 만난 결과일 겁니다. 천성적으로 우울하기 쉬운 성향이 부정적 경험과 만나 우울이 강화되었다고 할까요? 형도와 비슷한 천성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은 상대는 형도를 이해하고 싶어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형도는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알아봐줄 그런 사람을 원했습니다. 시 나무공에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입을 열 수 없다. 말이 되는 순간 어떠한 대답도 또 다른 질문이 된다. 네가 내 눈빛을 이해할 수 있었으면. 혜린은 언제부터 쾌활의 가면을 썼을까요? 우선 혜린은 천성적으로 가면을 쓸 수 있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가면을 썼습니다. 혜린과 달리 가면을 쓰지 못하고 고독 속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박경리는 시 천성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남이 싫어하는 짓을 나는 안 했다. 내가 싫은 일도 나는 하지 않았다. 싫은 일에 대한 병적인 거부는 의지보다 감정이 강하여 어쩔 수 없었다. 그와 같은 연고로 사람 관계가 어려웠고 살기가 힘들었다. 만약에 내가 천성을 바꾸어 남이 싫어하는 짓도 하고 내가 싫은 일도 하고 그랬으면 살기가 좀 편했을까? 아니다. 그렇지는 않았을 것이다. 내 삶은 훨씬 더 고달팠을 것이며 질에 지쳐서 명줄이 줄었을 것이다. 이제 내 인생은 거의 다 가고 외로움에도 이력이 나서 견딜만하다.
경리는 외로웠지만 자신의 표정 외에 다른 표정을 지을 수는 없었습니다. 천성적으로 불가능했기 때문이죠. 형도는 나는 거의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해리는 나는 생후 한 번도 위안자를 갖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형도는 이 단단한 세상에 대한 나의 대리석 같은 가면. 나는 시종일관 낄낄거리는 웃음으로 일관했다고 말합니다. 정리해 볼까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불안에 취약합니다. 감정을 강렬히 느끼고 상상력이 발달해 있고 에너지를 주로 내면 활동에 씁니다. 그리고 모두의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아이는 언젠가부터 자신이 사랑받지 못한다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속속들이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부모가 그 아이에게 사랑을 주지 못할 형편이어서일 수도 있고, 자신의 기준에 맞추어 그 아이를 대해서일 수도 있고, 그 아이의 세밀한 감정까지 이해할 능력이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고 싶지만 왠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못한다고 느끼고 오히려 소외감을 느끼는 그 아이는 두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자신을 온전히 이해해줄 사람을 찾는 겁니다. 또 하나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지 않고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질 만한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그 아이에게는 자신의 본심과 다른 표정을 지을 수 있는 천성적인 힘이 있으니까요. 왜 가면 중 쾌활의 가면을 골랐을까요? 아이는 쾌활과 반대되는 감정, 우울 속에 있었기 때문이죠. 아이가 경험을 쌓고 지식을 쌓고 생각을 하면서 더 복잡한 사람이 될수록 가면은 더 두껍고 단단해져 갑니다. 그럴수록 아이는 더 우울해집니다. 이해받지 못해서도 우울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서 살 수 없어서도 우울하고 본 모습과 가면을 쓴 모습 사이에 긴장이 주는 피로감 때문에도 우울하죠. 세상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모두의 사랑을 받고 싶은 특성과 모두의 이해를 받기 힘든 특성을 같이 가지고 태어나 고독을 감추고 쾌활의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